이미 완성된 유니폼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. 와, 근데 가격이 백구십사 점 구구 달러예요.
하나, 구두.
안녕하세요. 축덕 레덕 축거너 후나에프씨의 후나입니다. 한국 시간으로 팔월 칠일 아침이었죠. 저도 출근길에 정말 많은 컨텐츠와 영상을 확인했는데 손흥민 선수가 이피엘 토트넘을 십 년 만에 떠나서 MLS LAFC 공식 입단 오피셜이 공개되었습니다. 많은 이야기들이 오갔던 LAFC에 정말 정식으로 손흥민 선수가 갔고요. 하루 종일 많은 피드들이 LAFC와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이야기뿐이었는데 그 정도로 많은 관심이 집중되었던 하루였습니다. 하지만 아, 이 정보는 없더라고요. 긴급하게 준비를 했습니다. LAFC 지금 현 시즌 유니폼을 어디서 구매할 수 있는지 저도 급하게 네 군데 정도 검색을 빠르게 해봤는데요.
하나, 좋아요.
첫 번째로 MLS 공식 온라인 쇼핑몰에서 구매를 할 수 있고요. 두 번째로 흔히 접하는 kitbag, 그리고 세 번째로 adidas 유에스에이, 네 번째 제가 한 두 번 정도 이용해 봤던 것 같은데 월드 soccer 샵 확인해 봤습니다. 가장 먼저 MLS 공식 온라인 스토어에는 home authentic과 away authentic replica 구매를 할 수 있는데 이미 완성된 유니폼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. 와, 근데 가격이 백구십사 점 구구 달러예요. World shipping이 되니까 직구가 된다는 뜻이거든요. 아마 배송비까지 포함하면 이백 달러가 넘어갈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배송비가 대부분 한 최소한 십 달러 이상 붙기 때문에 그러면 이백 달러가 초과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여러분 여기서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. 미국 직구 이백 달러가 나오면 관세가 붙습니다. 한 최소 십 퍼센트 이상 붙는 걸로 알고 있는데 택배비 이상은 추가로 더 내야 되는, 원화로 총 다 계산하면 삼십만 원이 충분히 초과되는 금액이라서 많은 분들이 부담스러울 거고 저 또한 부담스러워서 쉽게 클릭을 못하고 쉽게 결제를 못하고 지금도 결제를 안 했고요. 두 번째, kitbag에는 away replica만 있더라고요. 그리고 마킹 패치가 안 됩니다. 손흥민 선수 아, 유니폼만 구매를 하겠다 하신 분들은 구매를 하셔도 상관없는데 그래도 우리가 사는 목적은 손흥민 선수의 이름 칠 번 마킹이 돼야지 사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추천은 드리지 않고, 세 번째 adidas 유에스에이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그래도 home replica는 있었고요. 어, away replica 둘 다 사이즈 어느 정도 있었는데 백 달러 정도더라고요. 관세는 안 낼 수 있을 정도의 금액이긴 한데 여기는 직구가 안 됩니다. 우리 흔히 얘기하는 배대지, 배송 대행지 활용을 해서 받아야 되는데 거기에서 받아야 되는 택배비가 들거든요. 거기도 한 일, 이만 원 사이 평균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물론 authentic보다는 가격이 저렴하지만 마찬가지로 손흥민 선수 마킹이 안 됩니다. 그렇게 추천하지 않지만 그래도 내가 home replica를 구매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adidas 유에스에이 활용하시는 걸 추천하고요. 마지막 네 번째 월드 soccer 샵은 어웨이만 있었고, 여기는 직구는 되는데 kitbag이랑 크게 차이는 없었던 걸로, 마킹까지, 그리고 기왕 살 거 저는 authentic을 더 추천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부담스럽지만 손흥민 선수의 마킹, full patch full 마킹은 오직 MLS 공식 온라인 쇼핑몰에서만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의미를 담아서 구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, 지금 빨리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를 이용하시는 걸 추천하고요. 그 외에 홈 레플리카를 그래도 구매하고 싶다, adidas 유에스에이 어웨이는 네 군데 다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도 제가 네 군데 다 이용하지 않고 아직 구매하지 않는 이유는 아디다스 코리아에서 물량만 된다면 정식 발매를 해줬으면 하는 바람으로 아직 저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우리가 아직 하루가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거의 한 달 가까이는 기다려보면 정식 발매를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저는 조금은 보이고 있어서, 왜냐면 메시가 MLS 갔을 때 아디다스 코리아에서 제 기억으로는 조금 시간이 지났지만 지금도 올 시즌 거 구매를 authentic, replica 모두 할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올 시즌 반드시 들어올지는 저도 의문이긴 한데, 왜냐면 엠엘에스도 지금 리그가 중후반으로 접어든 상태라서 시즌 초반이 아니기 때문에 물량만 있으면 아디다스 코리아에서 정발을 해줬으면 좋겠고요. 만약에 안 되면 다음 시즌 거를 우리가 기다려서 구매를 해도 되지 않을까. 손흥민 선수가 이 년 정식 계약을 했고 또 추가 옵션 이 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막 급하게 올 시즌 반드시 구매해야 되는 분들이 아니고서는 내년에도 저는 충분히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너무 무리해서 구매하라고 추천하지 않는 이유입니다. 그래서 저도 기다려보고 올 시즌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면 자, 꼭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께 상세 리뷰를 해드릴 거고, 아 정말 올 시즌 구매하기 정말 어렵다 하면 다음 시즌 백 퍼센트 아디다스 코리아에서 LAFC 손흥민 선수 마킹이 되어 있는 거 정식 발매를 할 거기 때문에 꼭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께 리뷰를 해드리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축덕 레덕 치커너 후나에프씨 후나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이런 정보는 정말 후나에프씨밖에 안 드리고 있어요. 그러니까 꼭 구독해 주시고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하나, 구독.